여야 대선 주자 지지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과 이재명 전 민주당 대표는 좀처럼 서로를 공격하지 않는 모습이다. 김문수 전 장관은 최근 하루에도 몇 차례 이루어지는 언론 인터뷰마다 빠지지 않고 왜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안 되는지 말해달라는 질문을 받는다. 하지만 김 전 장관은 최대한 자제하는 모습이 역력하다. 김 전 장관은 주로 이 전 대표와 내가 경기도지사로서 한 일 실적을 비교해보면 명백한 것 아니냐고 대답할 뿐이다. 그러면서 자신이 삼성전자 백조 원 투자를 유치하고 수도권 광역급 횡철도 지티엑스 건설, 위기가정 무한돌봄 등 굵직한 성과를 거둔 것에 비해 이 전 대표는 오로지 기본소득 등 현금 살포 하향평준화 정책에만 집착한 것을 지적한다. 이따금씩 이 전 대표가 대장동 의혹 등 각종 범죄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문제도 거론하기는 하지만 수위는 높지가 않은 편이다. 김 전 장관이 이 전 대표에 대한 공격을 자제하는 것은 이번 대선이 이재명 프레임으로 흘러가는 것을 막기 위한 차원으로 보인다. 국민의힘이 백이십삼 비상계엄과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라는 극한 조건을 극복하고 대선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민주당과 이재명 지지 세력을 뛰어넘는 방대한 연합 빅텐트가 필수적인 상황이다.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한 비토 공격만으로는 이런 여건을 만들기 어렵다는 판단인 것이다. 실제 오세훈 서울시장은 십이일 대선 출마 포기 기자회견을 하면서 기승전 반이재명을 넘어 약자를 위해 헌신하는 정당으로 탈바꿈해 대선을 치러야 국민의 화가 녹아내리고 기회의 문이 열릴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다. 현재 김문수 후보 측은 중도 확장을 핵심 대선 전략으로 구사하고 있다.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한 비판이라는 네거티브 대신 김 전 장관의 역량과 비전을 앞세우는 전략인 것이다. 추후 김 전 장관이 국민의힘 후보로 확정되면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한 공격의 수위가 한층 강화될 수 있다. 그래도 김 전 장관에게는 이준석 의원 같은 범보수 세력과의 연대와 더불어 중도 부동층을 공략해야 하는 과제가 남아있다. 이재명 전 대표 측은 가급적 국민의힘 경선 구도에 개입하지 않으려는 모습이다. 국민의힘에서 누가 후보가 되던 가상대결에서 상당히 앞서는 양상 때문이다. 민주당은 이번 대선을 이재명 전 대표 자기 자신과의 싸움으로 보고 있다. 이 전 대표가 민주당의 정체성을 중도보수라고 규정하고 우클릭에 골몰하는 것도 이런 이유에서다. 민주당 이 전 대표 측근들에게 국민의힘 후보 중 누구를 가장 까다로운 상대로 보느냐고 물어보면 그나마 한동훈이라는 대답이 가장 많이 돌아온다고 한다. 하지만 이 같은 대답은 이 전 대표의 대선 승리를 위한 영남표 공략을 위해서는 한동훈 전 대표가 유리하다고 보는 것에 따른 역선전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한 전 대표는 현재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배신자 이미지 때문에 영남 지역에서의 지지세 확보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 민주당은 운동권 출신이 주축을 이루는 정당이다. 학생운동 시절 북한 주도의 통일을 추구했던 종북주사파 출신이 핵심이다. 좌파 운동권은 그들의 정체를 잘 아는 사람일수록 싫어한다. 약점 또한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이다. 그래서 김문수 전 장관을 변절자라고 부르고 수극꼴통이라며 비판해왔다. 그런 점에서 민주당이 가장 싫어하는 상대는 단연 김 장관이라는 지적이 압도적이다.
여기에 김 전 장관과 이 전 대표는 모두 경기도의 재선 도지사를 역임했지만 도지사로서 보여준 행정 능력과 실적은 하늘과 땅 차이다. 이 전 대표는 성남시장 재임 시 대장동 백현동 개발 의혹과 함께 경기도지사로서는 쌍방울 대북송금 의혹과 같은 비리 혐의만이 집중 부각됐을 뿐이다. 이 전 대표에게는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같은 문제가 꼬리표처럼 따라다니지만 김문수 전 장관은 유례를 찾을 수 없는 청렴의 대명사라는 점도 큰 부담이 아닐 수 없다. 민주당과 이 전 대표가 국민의힘 경선 국면에서 김 전 장관을 공격하지 않는 것은 일종의 무시전략이다. 때리고 공격할수록 그 반대 효과로 김문수 전 장관을 키워줄 가능성을 우려하는 것이다.